안녕하세요, 춘봉입니다. 오늘은 뭔가 좀 실험을 할 건데 좀 웃기긴 해요. 당연한 건데 이상하게 나는 궁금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한번 해볼까 하는데, 제가 ak550, 그러니까 미들급 스쿠터를 타고 있는데, 아니 내가 막 많이 타고 이런 거는 아닌데 도대체 내가 <laughs> 계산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게이지를 못 믿겠는 거야. 내가 연비가 뜰 거 아닙니까? 근데 내 게이지도 못 믿겠는 거예요. 이게 갖고 떨 때는 빨리 달고 떨 때는 적게 달고. 그래서 어차피 배달대행 하면은 개수로 하거나 뭐 금액으로 이제 판단을 하게 되는데, 직접적으로 한번 실험을 해볼까 합니다. 미들급 스쿠터는 얼만큼 기름값이 달고 얼만큼 버는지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예상키로는 한 삼십 개 초반일 것 같은데 한번 실험을 해보고, 미들급 스쿠터가 배달대행 하기엔 당연히 안 좋죠. 자기 편할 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걸로 태클 거는 거는 좀 별로 그냥 재미삼아 하는 실험이니까, 그러면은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! 일단 기름이 한 칸 남아서 기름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한 칸 남았어요. 한 만 칠천 원, 만 육천 원 들어갈 거예요.
주유를 시작하였습니다.
완전 풀만땅은 안 해봤는데 아마 이만 이천 원 정도 들어갈 거예요. 네, 지금 만땅이에요. 십오 리터, 십오 점 오 리터인가? 이거 이게 ak550 기종이고요. 시내 주행은 한 십팔에서 이십 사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, 연비가. 지금은 새벽 다시 다섯 시 이십오 분 시작합니다. 에이스 양반, 많이 피곤했어요?
네. 네.
몇 개 탔는데요?
세 개요.
<laughs> 세 개 타고 많이 피곤해요? 저기 유튜브에 박제시킬게요.
아, 안 돼요.
네, 감사합니다.
누가 봐서 안 돼.
세 개 타고 힘들어서 지금 저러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 열 개 타고 오십팔 킬로미터. 일단 네 칸이에요. 아니 이제 스무 개 탔는데 두 칸 남았어. 이상한 거 아니야 이거? 어... 지금 스물다섯 개 정도 탔는데 벌써 한 칸 남았네 이거. 한 열 개 정도 더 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일단 더 타볼게요. 드디어 앵꼬불이 들어왔어요.
네, 정산을 이따가 해보겠습니다.
벌써 모든 걸 다 타고 페이 수입 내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사님들처럼 타는 게 아니라 이제 안 빠지는 콜 위주로 타다 보니까 되게 많이 안 탔다는 거는 감안해 주시고요. 뭐 어차피 연비 계산하려고 하는 거니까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십일월 일일부터네요. 어, 총 이제 어제까지 십사만 사천육백 원이고 개수로 따지면은 삼십팔 개를 탔네요. 그리고 이제 만 칠천 원 정도 나왔고, 또 시간제 보험이다 보니까 한 삼십팔 개 정도면 만 원 정도 차감하면 됩니다. 그래서 총 이만 칠천 원 지출이 있었어도 오백오십 씨씨로 타도 십일만 원 정도는 남네요. 삼십팔 개 타도. 근데 단가가 똥콜 위주로 타다 보니까 좀 장거리가 많긴 해요, 제가. 그래갖고 또 지방이라서 단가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십일월 이일 것도 보면은 단가가 한 사천 원 정도, 만 칠천 원, 만 팔천 원 넣고 끝까지 타면은 삼십 개는 넘기고 한 삼십 중반 정도 탄다. 그리고 단가는 십사만 사천 원인데 보험이랑 기름값 제외하면은 약 십일만 원 정도 벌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뭐 당연히 저는 음, 라이딩도 하고 취미 삼아서 했기 때문에 많이 타는 편이 아니라서 피씨에스 타면은 기본적으로 팔, 구천 원 나오겠죠. 당연히 피씨에스가 좋고 그건 당연한 건데 좀 콜이 좀 많이 떨어져서 기사님들 많이 타라고 일부러 안 타는 것도 있어요. 똥콜 위주로 타다 보니까 단가가 좀 높을 때가 있습니다. 뭐 아무튼 전체적으로 피씨에스 타면 당연히 이득이죠. 어, 두 배 정도 기름값도 이득이고 다 모든 게 이득입니다. 근데 뭐 미들급 스쿠터를 그래도 가끔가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고, 저 새끼는 배달대행 가면서 무슨 미들급을 타나 하는데 제 맘이고요. 음, 아무튼 그냥 좋아서 타는 거니까. 그런다고 뭐 실험에서 보았다시피 뭐 완전 손해는 아니라서 뭐 유지비 뭐 이렇게 따지는 분들도 있는데, 하, 그냥, 그냥 알아서 생각하세요. 이제 유지비 당연히 미들급이니까 많이 들겠죠. 그거 감안하고 하는 겁니다. 저는 라이딩도 하고 오토바이 타고 캠핑도 가고 뭐 여러 가지 취미 삼아 하는 것도 있고, 항상 이렇게 얘기해도 어, 항상 시비 거는 사람들은 시비 걸더라고요. <laughs> 아무튼 간에 이번 실험은 굉장히 뭐 당연하지만, 당연하지만 저도 한번 궁금해가지고 도대체 몇 개를 타나 궁금해서 한번 해봤습니다. 뭐 썩 나쁘진 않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뭐 쿼터급이나 미들급이나 크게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습니다. 어, 키로수로 따지면은 제가 그거 하고 찍었어야 되는데 못 찍어가지고 약 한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탄 것 같아요. 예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전운전.